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위즈 친구 세연 리포터입니다. 여러분, 올스타전 투표는 열심히 하고 계신가요? 이번 올스타전 투표 방법이 많고 복잡해서 아직 못하신 분들을 위해 제가 쉽고 간단하게 투표 방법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를 따라오세요. 이번 올스타전의 투표는 총 4가지의 방법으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는 KBO 홈페이지인데요. 그럼 저랑 함께 투표하러 가시죠. KBO 홈페이지에 들어오신 후 로그인을 하시면 바로 올스타전 투표가 뜹니다. 투표하기 버튼을 누르신 후 각 포지션별 드림팀과 나눔팀 선수를 선발하여 뽑아주시면 투표가 완료됩니다. 두 번째, KBO 공식 어플입니다. KBO 공식 어플을 누르시면 투표하기 버튼이 뜹니다. 그 버튼을 누르고 들어가신 후 왼쪽에 위치한 투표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로그인하는 창이 뜨게 됩니다. 왼쪽에 투표하기 버튼을 누르신 후 선발 투수, 중간 투수, 마무리 투수, 내야수, 외야수, 지명타자, 포수까지 선택한 후 투표 완료 버튼을 누르시면 투표가 완료됩니다. 세 번째는 KBO 스탯츠 앱입니다. KBO 스탯츠 앱을 선택하여 들어가신 후 첫 화면 투표하러 가기 배너를 터치합니다. 또 로그인하고 들어가신 후에 드림팀과 나눔팀에 각각 원하는 선수를 선택하여 투표하시면 투표 완료! 마지막 신한 쏠앱 투표 방법입니다. 신한 쏠앱을 들어간 후 메뉴, 써니존 선택, 써니존의 신한은 야구다를 선택하여 누르시면 됩니다. 신한은 야구다를 누르고 들어가시면 올스타전 글자가 보이는데요. 이 글자를 누르시면 나눔팀과 드림팀의 각각 선수를 선택하여 뽑으실 수 있습니다. 각각 선수를 선택하여 뽑으신 후 투표 완료 버튼을 누르시면 투표 성공! 자, 여러분, 올스타전 투표 방법 쉽게 이해 가셨나요? 앞으로도 남은 기간 저희 kt wiz 선수분들 투표 많이 많이 해주시고 올스타전에서 만나요. 안녕!